자, 직류라고 하는 거는요. 직류는 자, 시간에 따른 파형을 봤을 때 교류처럼 크기와 방향이 변하지 않아요. 쭉 일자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얘는 그냥 이게 다예요. 이게 다인데, 자, 만약에 교류라고 하는 이 개념으로 오게 되면 뭐가 추가가 되냐면은, 자, 시간이 진행해 가면 갈수록 크기와 방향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뀝니다. 예. 바뀌게 되면 예를 들어서 1초 동안 한 번만 진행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주기가 1주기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1초 동안 두 번 했다 그러면 이제 2주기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1초 동안 몇 번 진동했는가, 이거를 우리가 주파수라 그래요. 주파수. 우리가 frequency 그래갖고 F라고 표현하고 단위는 헤르츠라고 표현하면 헤르츠 이렇게. 그래서 자, 직류는 크기와 방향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주파수란 개념이 없지만 교류는 주파수라고 하는 개념이 생기기 때문에 직류에는 없던 개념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볼게요. 자, 우리가 손실의 개념을 따져보자. 전기적인 손실의 개념을 따져보자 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전기에서 봤을 때 전기의 3요소는 전압, 전류, 저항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직류일 때에는 그냥 단순히 R만 고려하면 돼요. 손실은 단순히 R만 고려해주면 됩니다. 근데 자, 직류일 때에는 주파수란 개념이 없기 때문에 R만 고려하면 되지만 교류에서는 주파수라고 하는 개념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를 더 고려해야 돼요. 뭐냐면은 자, 이제부터는 X라고 하는 리액턴스가 생기기 시작해요. 리액턴스. 리액턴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렇게 배우면 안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생각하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리액턴스의 react가 뭐냐면 반응하다 라는 뜻이에요. 반응하다. 여러분 혹시 뭐 리액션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react 똑같은 건데 react가 뭐냐면은 반응하다. 그러니까 이제 반응하는 어떤 것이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주파수가 없었죠. 여긴 주파수가 생겼죠. 주파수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여기 반응에서 생기는 게 리액턴스다라는 걸, 리액턴스. 리액턴스. 그래서 이제 리액턴스는요, 코일이 감겨 있는 데서 발생하는 것도 있고 콘덴서가 있는 데서 발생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리액턴스는 이제 XL과 XC라고 해가지고 이제 얘는 콘덴서 때문에 발생하는 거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XL은 우리가 유도성 리액턴스다라고 해요. 근데 전기기기는요, 이런 저장 장치에 대해서 거의 안 배워요. 전기기기는 코일이 감겨 있어가지고 정지되어 있는 거 또는 회전하는 거, 이런 동력을 쓰는 안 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주로 코일이 감겨 있는 것에 대한 기기만 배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론 시간대는 여기까지 잘 아셔야겠지만 기기 시간대는 유도성 리액턴스에 대해서만 잘 아셔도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 있는 리액턴스와 그 다음에 resistance, 저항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자, 얘는 지난 시간에 이렇게 오면서 제가 간단히 말하고 넘어와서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저항 위로 전류가 흘렀을 때 열로서 에너지를 소비시켜버려요. 다 낭비시켜버려요. 그래서 이제 진짜 실질적인 손실인데, 여기 있는 유도성 리액턴스, 용량성 리액턴스 합쳐갖고 리액턴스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 리액턴스라고 하는 개념은 실제 손실이 아닙니다. 얘는 손실처럼 보이는 애들이에요. 손실처럼 보이는 애들을 리액턴스다라고 해요. 리액턴스. 그러면은 얘는 실제로 에너지를 소비하고 얘는 소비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실제로 얘는 소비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론 시간에 배우셨겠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소비시키는 거하고 소비시키는 것처럼 보이는 거하고 두 개를 더할 때에는 그냥 막 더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복소수라고 하는 개념이 중요한데, 복소수. 자, 복소수가 뭐냐면은 이제 얘는 실수와 허수를 더해주는 게 복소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거, 허수는 존재하지 않는 거라 보시면 돼요. 실제로 에너지를 소비하는 거, 소비하는 것처럼 보이는 애, 이렇게 해가지고 복소수로 표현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복소수로 표현한 게 뭐냐면 Z예요. Z. Z가 뭐냐면은 임피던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임피던스. 그래서 이제 임피던스를 이제 우리가 실수와 허수를 더한 꼴로 표시해야 되는데, 이때 표시하는 게 실수가 R 플러스 허수가 X가 돼요. 근데 그냥 R과 X를 이렇게 더해버리면은 그냥 3 더하기 4는 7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더할 수 없는 애들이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자, 중요합니다. J라고 하는 이 개념을 붙여주게 돼요. J. J가 뭐냐면 얘가 허수를 뜻하는 허수. J.
그래서 얘네를 자, 두 개의 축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2차원적으로 표현이 가능한데, 자, 가로축이 실수축이고요. 세로축이 허수축이 돼, 허수. 그래가지고 항상 허수축에는 J를 붙여주셔야 돼, J. J. 자, 그래서 자, 만약에 R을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R을 빨간색으로 하고 X를 이 색깔로 표현해 보게 되면, 자, 여기 이만큼이 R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만큼이 X가 되는 거예요. X. R과 X. 그러면은 같은 축에 있으면 3과 4를 더했을 때 7이 되지만, 자, 여러분 시간이랑 길이를 더할 수 있나요? 못 더한단 말이야. 뭔가 환산해줘야 돼요. 뭔가를. 다시 말하면은, 자, 얘네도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이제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이 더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어떻게 했냐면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늘려가지고, 예, 이제 이 대각선만큼이 합한 거더라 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대각선을 우리가 임피던스 Z라고 하는 거고, Z. 그래서 이제 여러분 혹시 이런 거 들어본 적 있나요? 가로의 제곱 더하기 세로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과 같다. 다시 말하면, 자, 임피던스의 제곱은 R의 제곱 플러스 JX의 제곱이다. 근데 J 빼버릴게요. 그냥 여기서는 절대값 표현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임피던스를 표현하지 임피던스의 제곱을 표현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는, 자, 임피던스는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으로 표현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은 여러분들 이론 시간에 많이 배웠을 거예요. 뭐라고 배웠냐면 얘가 3이고 얘가 3이고 얘가 4면 얘는 5가 나오더라. 그 다음에 얘가 6이고 얘가 8이면 얘가 10이 나오더라. 이런 걸 배웠을 거예요. 그쵸? 똑같아요. 자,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을 하면 9와 16 더하니까 루트 25가 되죠? 루트 25는 5의 제곱이니까 제곱근 지워져서 5가 나오더라 라는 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말은 피타고라스 법칙이지만 이 숫자들을 암기해 주셔야 돼요. 숫자들. 이것들을 암기해야지만 나중에 우리 변압기라든지 유도기에서 사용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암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역률이라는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단은 넘어가 볼게요. 다시, 자, R이나 X가 있을 때, 자, 얘가 3이고 얘가 4면 Z가 얼마 나온다? 5가 나온다. 얘가 6이고 얘가 8이면 얘가 얼마 나와요? 10이 나오는 거야. 두 배 해줬으니까 두 배 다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자, 얘가 0.6이고 얘가 0.8이면 얘 얼마 나와야 돼요? 1이 나와야지. 1. 아시겠죠? 예, 이거 중요하니까 잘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론 시간대 배울 때에는 이거 말고 여러 가지 숫자 더 있을 거예요. 그거까지 암기하면 더 좋지만 적어도 기기에서만큼은 예, 이렇게 암기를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예, 교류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교류에 대한 설명.